나이 들수록 가장 많이 하는 후회 일 위. 보다가 가슴이 먹먹해졌던 드라마의 한 장면이 있었습니다. 나는 남들처럼 똑같이 평범하게 살고 싶어. 남들이랑 섞여 있어도 튀지 않고 남들 하는 거 하면서 그냥. 호랑이는 빨간색이 참 잘 어울리는 아이였다. 남들과 다른 색을 입어도 언제나 당당했던 아이, 그게 호랑이였는데 우리는 언제부터 남들과 다른 색이 부끄러워지기 시작한 걸까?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정말 절실히 와 닿는 사실이 있더라고요. 타인을 바라보고 타인에게 맞추면서 살다가 어느 순간 나를 믿지 못하게 되고 결국 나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 얼마 전엔 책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 시에서 다음과 같은 문장을 읽는데 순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남들 눈치를 보면서 남들과 다른 걸 틀린 거라고 생각하면서 머뭇대고 주저하고 결국엔 후회만 남았던 순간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가더라고요. 인생은 결코 길지 않습니다. 우리는 남처럼 살려고 사는 게 아닙니다. 남들 속에 자꾸 섞이면 나는 자꾸 사라집니다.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 시에서 남들에게 섞이고 나를 잃어버리면 결국 남는 건 후회입니다. 실제로 한 살 한 살 나이를 먹을수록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후회가 나답게 살지 못하고 타인의 시선에 얽매여 산 것이라고 하더라고요. 인생의 목적은 남들한테 인정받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되는 것에 있습니다. 내 안에 내 생각이 없다면 영혼 없는 육체일 뿐인 것이고요. 그러니 다른 건 몰라도 다음 다섯 가지에 담긴 삶의 의미를 다시 되새겨보는 건 어떨까요? 일. 내 삶의 불은 내가 켜는 것이고 내가 켠 불만이 나를 빛낼 수 있다. 이. 나는 타인의 기대에 부응하려고 사는 게 아니다.
나는 내 삶의 목표가 말하는 기대에 응답하기 위해 살고 있을 뿐이다. 삼. 자유는 누가 내게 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자신에게 선물할 수 있는 지성의 증거다. 사. 내 생각의 주인은 나 자신이고 결정 역시 나의 몫이다. 오. 내 인생을 잃어가며 지켜야 할 것은 없다. 가장 소중한 건 내 인생이다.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 시에서 어디에서 왔는지 또 어디로 가는지 우리는 그런 사실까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지금 이 순간이 최고의 순간이며 나는 그 누구도 아닌 나 자신을 최고로 사랑해야 합니다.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 시. 스스로를 믿는 순간 어떻게 살아야 할지 깨닫게 된다. 괴테. 백이십만 독자의 인문학 멘토 김종원 작가님이 전해주는 눈부시게 찬란하고 뭉클한 괴테의 문장들을 만나보세요.